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 GTX역 주변에서 민영분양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아파트 청약 일정은 6월 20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21일에 1순위 진행하며 블록별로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중복 청약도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1블록 최고가 기준 전용 84A 6억 8,263만 원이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7년 5월입니다. 단지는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 6개 블록 현장으로 아파트 2476가구 중 전용 면적 59에서 89, 2118가구를 사전청약으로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와 도서관 예정부지가 있으며 중심상업지구에는 GTX-A 노선 운정역이 위치합니다. 단지에서 운정역까지는 도보 1분에서 2분 거리 역세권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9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사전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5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